근데 사회에 나오면 정말 이거 배우면 이거 배우고. 어? 푸드트럭 같은 겁니까?
네.
음. 근데 뭘 저렇게
뭐죠?
요것도 갈을 수 있어요.
구경거리 보듯이 하고 계실까요?
사장님, 요거 좀 갈아주세요.
아!
칼 갈아드리겠습니다.
네.
예.
칼. 아.
연세도 좀 있어 보이시는.
오. 음.
저 칼 가는 게 기술이 있어야 돼요. 오! 어, 저것도 홈쇼핑에서나 보던 비주얼.
와. 아.
뭐든지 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다른 칼.
제가 칼갈이 신부자입니다.
어머, 어머.
아, 반갑습니다.
오. <gasps> 야, 일흔을 앞두고 계시네요.
어, 그런데 일하시면 더 그래서 건강하신가 봐요.
그러게요.
예.
음. 와. 와, 크다. 뭔가 비장한데요.
오.
칼을 들고 계셔서
어.
사장님, 이거 칼이 엄청 금방 가시네요.
그런가.
아, 예. 지금 뭐 한 자루 가는 데는 보통 삼 분에서 칼에 따라 좀 틀리면 한 오 분 걸리는 것도 있죠.
음. 엄청 빨리 가시네요, 진짜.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럼 칼 한 자루에 얼마 하세요?
대개 삼천 원에서 이제 오천 원, 또 칼에 따라서 좀 틀린 것도 있습니다.
우와! 일 분에 천 원이네요.
네.
오.
음.
아, 제빵칼 저런 거 어려운 거는 저런 건 오천 원씩 받으시고요.
네. 아, 칼 만 원.
아, 또 회 뜨는 칼은 더 세심하게 하셔야 되니까 만 원.
맞아요. 또 회하고 관련된 칼들은 예민하죠.
사장님, 그러면요, 혹시 하루에 얼마 버시는지.
네.
대개 저 하루에 뭐 좀 일을 하기, 하기 나름입니다만은 하루에 나가면은 보통 한 이십만 원 선에서, 예, 예.
이십만 원이요? 그러면 월에 그러면 얼마나?
조금 다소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한 육백만 원 정도.
어, 아니, 연세도 있으시고요.
네.
이렇게 자기 일을 혼자 저렇게 남 스트레스 안 받고 하시고 돈까지 버시면 정말 신부자시네요.
맞아요.
네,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톱질에 톱질. 톱질을 안 들잖아요.
아,
아유,
맞아. 저런 거 썰 때
안 돼. 이게
조심해야 돼요.
중요하죠.
저게
예.
네.
또 안 썰리면.
맞아. 칼이 잘 안 들면 다쳐요, 또.
안 되면 네, 더 다쳐요.
음.
이거 갈아주세요.
와.
와, 엄청 큰
가위?
잘 갈아주셔요.
고객님이시네요.
네, 잘 갈아드리겠습니다.
네.
브이아이피.
맞아요.
이렇게 해주세요.
식당에 갈 거 정말
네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출장을 직접 다니시면서 이렇게 하세요?
많죠.
아, 예, 전화 오는 데는 제가 찾아가서 갈아드리고 하죠. 저는 제 장점이 이제 이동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잖아요.
아, 그래서 아까 그 조그만 트럭이 있으시군요.
네.
오, 만 원 이상만 되면 저렇게 직접 찾아가신다고 하니까 식당 입장에선
수술 준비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철분하고 숫돌 가루하고 손톱에 자꾸 들어가면 손이 너무 거칠어져요.
굉장히 좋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걸 막느라고 이걸 끼는 거예요.
아, 손을 모아서.
예쁜 손까지
<laughs> 손을
이런
챙기시는, 네.
보호해야 하니까.
거는 칼이 흰 게 보이죠?
네.
그러니까 안 들어요. 이렇게 안 듭니다.
오, 오, 무서운데. 그래도 조심하세요.
안 쓸리죠?
아.
자, 그리고 요리할 때 칼이 안 들면 정말 화가 나죠.
숫돌로 가는 겁니다. 모양하고 말을 만들어요.
음.
네.
음. 요리 또 해보셔가지고 아우, 아우 잘하시겠어요.
아, 그럼요. 칼사랑, 칼이 한 몇 개씩 있죠.
또 요리사분들은 칼을 굉장히 소중하게 다루시잖아요.
어, 이러면 다 된 거예요?
아니요, 고온 숫돌로 이제 마감 작업을 해야 돼요.
아, 더 이제 곱게
곱게, 곱게 갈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처음엔 좀 더 거친 걸로 갈았다가 그다음에 좀 더 예, 가는 돌로 가는.
근데 눈도 되게 시력이 도, 좋으신가 봐요.
네.
네.
근데 칼을 두 개로
하나가 아니네요?
아, 예. 칼을 하나로 갈으면 칼날이 제대로 안 서요. 그래서 칼을 에, 세 단계 걸- 거쳐서 갈아야 됩니다. 그런데 에, 그것이 숫돌이 우리나라에서는 구할 수가 없어서 어, 마지막 숫돌은 제가 만들어서 제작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오, 저게 비법이겠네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없는 숫돌을 직접 제작하셔서.
와, 얼마나 잘 갈렸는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 돈을 버시려면 저렇게 또 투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연구도 많이 하셔야 하고.
와.
와. 아까 안 썰렸잖아요.
네.
와.
우리 지금 식품영양학과 차 교수님마저 눈을 예.
못 대고 계세요.
아, 저희 집에도 안 되는 칼 많은데 <laughs> 가고 싶어요.
예.
야, 아유, 이제 속 시원하시겠어요, 아주.
예,
이렇게 잘 나가요.
오, 아까 그렇게 안 썰리던 게.
단면 봐요, 단면.
야.
이거 봐요. 이렇게
깔끔하네요.
깨끗하게.
와, 단면적.
네.
맞아, 아까.
아까 이랬죠.
안 오시면 전화할 만한데요. 어, 저거 안 들으면 전화해야 되겠어.
어, 면이 살아있어요. 면이 살아있어요.
예.
고기 면이.
저러면 보기도 좋잖아요.
어, 그럼요.
예.
이게 원래 안 잘라지거든요.
가위도 소리가 달라요.
네네.
한번 잘라볼게요.
어.
어, 생고기도 저렇게 잘려?
와.
원래 생고기는 안 잘리는 거잖아.
그쵸, 얼어야 썰리잖아요.
그래서 익어야
어머, 칼보다 더 잘 들어. 어떡하면 좋아. <laughs> 나 가위로 가위로 삼겹살 자를래요.
그래요?
네, 잘 갈렸어요?
네, 어, 너무 좋아요. 막 칼이 딱 대면 막 쑥쑥쑥 나가 그냥. 고맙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저 고깃집 사장님을 보니까 정말 믿음이 가는데요. 너무 좋아하시는 게 진심으로 느껴지잖아.
드디어 이제 칼의 최고봉, 이제 횟집이군요.
아,
예. 아까도 만 원으로 제일 비쌌던 게 횟집이었잖아요.
아,
맞아요.
아, 아, 날이 부러졌는데요?
네, 저런 것도 붙여서 쓸 수 있죠.
오, 사장님 이거는 좀 약간
아, 이제 시간이 좀 걸려서 할 수는 있습니다.
네.
예.
저것도 돼요? 근데 또 손에 익으신 칼을 바꾸기도 쉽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요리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저 회칼들은 자기가 딱 손에 익으면 다른 걸 찾을 수가 없어요.
네.
비쌉니다, 저게. 굉장히 비싸요.
비싸고, 맞아요. 카가, 카, 칼이 보통 쓸만한 것들은 한 보통 이삼십만 원씩 넘잖아요.
음. 어, 그렇죠.
저거 봐요.
오.
그래서 왜 음식 장인들 만나러 가면 칼이 다 무뎌져가지고.
오, 이 나간 거 없어졌어요.
오.
마법 아니야, 이거?
됐습니다. 잘 쓰세요.
어, 감사합니다. 진짜 잘 가르셨네.
와.
아우, 그래도 맛있겠다.
제가 여러 번 갈았는데요. 갈 때마다 만족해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예.
네.
특별한 기술이 있으실 것 같아. 저렇게 칼을 갈으셔가지고 한 달에 한 육백만 원 정도의 수입을 올리시려면 저렇게 단골들이 있으시고요. 그럼 뭔가 기술이 남다른 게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칼을 간다고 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 얘기를 들어보니까 수입도 괜찮고 또 은퇴하고도 계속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것 같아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됐죠.
어, 방금 이거 뭐 꺼내신 거예요?
아, 이게 일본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수입해온 책, 칼 가는 책이에요. 칼도 종류가 많고 가는 방법이 틀리고 이 사람들은 상당히 우리보다 발전됐죠.
저 봐요.
이거 근데
배움에는 끝이 없다 그러는데.
아, 일본어를 제가 잘 못하기 때문에 제가 저 일본어 잘하는 친구한테 번역을 좀 부탁했죠. 몇 번 읽어봤죠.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이해가 되는 부분. 그래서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와, 일일이 저렇게 번역까지 부탁을 하셨어요.
정말 진짜 뭐든지 쉽게 되는 건 정말 단 하나도 없습니다.
어우, 저 우리 신부자님 댁에는 칼이 그냥 <laughs>
수박도 그냥 힘 안 들이고 썰리는데요?
그냥 뭐 갖다 대기만 하면.
그러니까요.
같이 먹읍시다. 네? 앉으세요. 음, 담배 다네. 네. 뭐 보통 때랑 비슷해요. 바쁘잖아. 근데
누가 뭐 다 좋다고 하겠어요. <laughs> 이왕이면 남 보기도 좋고 어? 깨끗한 사업을 했으면 했는데 저는 남편을 믿으니까 믿어서 한번 열심히 해보라고 한 거죠.
음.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 저 집사람이 상당히 도움, 도움을 많이 주셨죠. 학교에 이제 디엠 발송한 다음에 우표도 붙여주고 전화를 해서 영양사들하고 통화도 해, 해갖고 우리가 칼 가는 일을 하니까 필요하면 불러달라고 이런 전화도 하고 그랬죠.
아, 강의도 나가시는 건가요?
아, 학교 급식실에 연락을 해서 또 칼을 간다고 이제 연락 달라고 접촉도 하시고요.
네.
그래서 저런 거 찾지 못하시는 분들은 저 전통시장 같은 데 칼 가지고 가셔서 갈아오시잖아요.
네. 맞아요.
어? 경쟁업체?
어? 어? 아니 바로 옆에 이렇게 가지고 와도 되는 거예요?
이거 상도덕에 어긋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아, 이렇게 바로 옆에 붙어 있으면 안 되는데.
누구세요?
혜진 씨 유난히 버럭하시네요.
아, 저러면 안 되겠네.
아, 배웠던.
한 달 정도 됐죠. 이제 가서 이제 집에 와서 어, 저 보수교육 왔습니다 지금.
아, 보수교육이요?
네.
그러면 수제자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아, 젊으신 분이 대단한데?
반갑습니다. 네.
아, 다 수제자들이시구나.
열심히.
아, 대단하시네요. 아니, 오늘 스승의 날 딱 소개되기 좋은 분이신데요?
또 이제 흔히 이제 장인의 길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배워보니까 더 재밌고 이렇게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 칼 가시는 분들은 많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그래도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가 아니신가 생각해서 왔는데 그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된 것 같아서 지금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또 스승으로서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잘 가시고. 건강하게 오랫도록 이 일을 했으면 좋겠고요. 저한테 배운 분들이 사업이 잘 돼서 그분들이 생활이 아주 좋게 됐으면 좋겠습니다.